소천이란 분의 글을 한 토막 소개하겠습니다. 어쩜 내가 하고픈 것을 그리 잘 챙겨주는지, 내 부족을 미리 알아 채워주는 사람. 어느 날 너무 힘들어 울고 있는데 언제 알고 왔는지 군고구마로 위로해주는 사람. 한 번은 저 멀리에서 나를 알아보고 달려오다가 넘어져 무릎이 까져 피가 나는데도 만나서는 하나도 아프지 않은 것처럼 시치미를 뚝 떼며 웃어주는 사람. 아, 참 고마운 사람. 나무랄 데 없는 저 넉넉한 마음 많이도 닮고 싶다. 이 소천이라는 분이 닮고 싶은 사람에 대해서 쓴 글입니다. 잘 챙겨주고 배려하고 또 위로해주고 또 자신이 조금 어렵고 힘듦에도 내색하지 않고 또 할 도리를 다하는 그 사람을 이제 기억하면서 그 마음을, 그 모습을 닮고 싶다. 그죠? 자신의 인생에서 닮고 싶은 사람이 있으면 행복한 것입니다. 그 사람이 인생의 롤 모델이 되고 자신의 인생의 이정표가 되기 때문에 누군가를 바라보면 나도 저렇게 살고 싶고 저렇게 신앙생활하고 싶고 저렇게 사명 감당하고 싶다라는 그런 사람이 주위에 있으면, 닮고 싶은 사람이 주위에 있으면 정말 행복한 것이고 그 사람은 아주 귀한 사람입니다. 보석과 같은 사람이죠. 자신의 인생을 아름답게 하는데 중요한 역할을 감당하기 때문에 아주 귀한 사람일 수밖에 없습니다. 신앙인이 예수님에 대해서 세 가지 길을 해야 된다, 몇 차례 말씀드린 내용인데요. 예수님 믿기, 예수님 닮기, 예수님 따르기, 이 세 가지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예수님 믿기는 신앙인들이라면 누구나 다 했던 것이고 지금도 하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예수님 지금 믿고 있지 않습니까? 다 믿고 있는 것이죠. 근데 예수님을 믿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을 닮아야 된다는 것이죠. 예수님 닮기에 도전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렇게 만만하지가 않습니다. 예수님 삶의 중요한 요소는 뭐냐면 수고와 섬김입니다. 그러니까 삶에서 예수님을 닮기 원하면 수고하고 섬김을 잘할 수 있어야 되는데 그것이 그렇게 만만하지 않다는 것입니다.
예수님 따르기는 더 어렵습니다. 십자가를 지고 희생의 삶을 살아야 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지만 우리가 지금 예수님을 믿기를 시작했는데 예수님 닮기를 잘 할 때 사람들이 우리를 예수쟁이다 그렇게 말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예수님을 잘 따라갈 때 사람들이 우리를 작은 예수다 그렇게 부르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우리 주변에 많은 닮고 싶은 사람도 있지만 특별히 예수님을 우리의 닮고 싶은 모델로 잘 정해놓고 예수님을 닮기를 위해서 노력하신다면 반드시 우리는 예수쟁이라는 말을 꼭 들을 수 있게 될 것이고, 예수님을 닮아가면서 인생이 더 풍성해지고 아름다워지는 것들을 경험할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예수님 닮기에 꼭 열매 맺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은 사도 바울이 빌립보 교회에 보낸 편지의 앞부분입니다. 특히 성도들과의 관계를 말하는 따뜻한 내용인데요. 3절 말씀 보시면요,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내가 너희를 생각할 때마다 나의 하나님께 감사하며. 사도 바울에게 있어서 빌립보 교회 성도들은 감사가 되는 사람들입니다. 그들을 생각하면 하나님 어떻게 그런 사람들을 만나게 해주셨습니까? 어떻게 그런 사람들을 통해서 제가 이 사역을 이렇게 잘 감당할 수 있게 해주셨습니까? 그래서 빌립보 교인들을 생각만 하면 감사가 나오는 것이지요. 좋은 일들이 생각이 나고 또 함께 어우러졌던 일이 생각나고 또 자신을 위해서 물심양면으로 헌신했던 그런 것들이 생각나기 때문에 사도 바울에게서 빌립보 교회 성도들은 생각만 해도 감사가 되는 사람입니다. 자신의 인생에 중요한 역할을 했고 자신에게 많은 도움을 베풀었기 때문에 감사가 될 수밖에 없는 것이지요. 4절 말씀 한번 읽겠습니다. 4절입니다. 간구할 때마다 너희 무리를 위하여 기쁨으로 항상 간구함은. 사도 바울에게서 빌립보 교회 성도들은 기도에 있어서 빠지지 않는 사람들입니다. 사도 바울이 기도하려고 앉으면 꼭 빌립보 교회 성도들을 위해서 기도했다는 것입니다. 기도해주고 싶은 사람, 기도해주고 싶은 사람이죠. 그럼 다른 사람을 위해서 기도해주고 싶은 마음이 들 때 어떤 마음입니까? 그들이 문제가 잘 해결됐으면 하는 바람, 그들이 행복하게 잘 살았으면 하는 바람, 그 마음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빌립보 교인들 위해서 자신의 기도 시간에 앉으면 하나님 그들의 그런 어려운 문제들을 해결해 주시고 그들이 신앙 안에서 참 멋지게 살게 해 주십시오라고 늘 기도가 나왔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기도를 한다고 생각하지만 조금 더 깊이 들어가면 기도를 하게 하는 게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속에서 나는 의도하지 않았는데 기도가 나오게 하는 제목들이 있습니다. 그 기도 제목 굉장히 중요한 것입니다. 근데 나는 의도하지 않았는데 누구를 위해서 내가 자꾸 기도하게 된다면 그 사람은 정말 얼마나 행복한 사람이겠습니까? 내가 기도해주고 싶은 사람, 그 사람 내가 사랑하는 사람이고 내가 그에게 은혜를 입은 사람이고 지금도 교제하고 있고 교류하고 있는 사람이기 때문에 그런 기도해주고 싶은 사람이 있으면 또한 기도하는 사람의 입장에서는 굉장히 행복한 일입니다. 생각할 때마다 감사가 되는 사람, 기도할 때 빠지지 않는 사람. 왜 이런 좋은 관계가 생겨났을까요? 5절 말씀에 보면 그 이유가 나와 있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너희가 첫날부터 이제까지 복음을 위한 일에 참여하고 있기 때문이라. 아멘. 빌립보 교회는 사도 바울이 2차 전도 여행 때 세운 교회입니다. 근데 바울이 빌립보 교회를 떠나는 순간부터 그들은 사도 바울을 위해서 기도했고 또 선교 헌금을 보내주었고 옥에 갇혔을 때는 옥바라지 할 수 있는 일꾼들을 보내준 교회가 빌립보 교회 성도들입니다. 그러니까 실은 사도 바울의 그 선교의 현장에는 빌립보 교회 성도들의 기도가 항상 있었고 그들이 보내준 선교 헌금이 역할을 감당하고 있었고 사도 바울이 또 고난에 당하고 옥에 갇혔을 때는 빌립보 교회 성도들이 보내준 일꾼들에 의해서 그를 옥바라지를 했던 그런 것이기 때문에 자신의 선교의 자리를 보고 선교의 현장을 보면 빌립보 교회가 생각나지 않을 수 없고 빌립보 교회 성도들이 생각나지 않을 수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감사하고 그래서 기도에 빼먹지 않는 아주 중요한 대상이 됐고 또 빌립보 교인들은 그렇기 때문에 아주 사도 바울에게 있어서는 아주 귀한 사람으로 각인이 되었고 자리매김을 하게 된 것입니다. 생각할 때마다 감사가 되는 사람, 기도할 때 빠지지 않는 사람, 이런 사람은 아주 귀한 사람입니다. 자신의 인생을 행복하게 하고 사역을 풍성하게 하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성경에 읽어지는 우리 수료하신 분들 축하드립니다. 말씀을 이제는 큰 틀을 잡으셨는데 또 말씀을 읽고 깨닫고 또 궁극적으로는 말씀대로 살려고 노력하시는 것입니다. 말씀대로 살려고 노력하고 말씀대로 살아가는 사람들이 실은 다른 사람에게 닮고 싶은 사람이 될 수 있고 감사가 되는 사람이 될 수 있고 또 기도에 빠지지 않는 사람이 될 수 있는 것입니다. 어려워도 정로를 걷는 사람이 인정받는 것입니다.
오늘 은퇴하시는 네 분의 주의 종들에게 감사와 축하의 마음을 전합니다. 교회를 위해서, 성도들을 위해서 힘써 주심에 감사드리고요. 그 귀한 모습으로 사명 잘 감당하셔서 축하드립니다. 직분은 70에 은퇴되지만 신앙과 사명은 주님 부르실 그날까지 계속되는 것입니다. 이전보다 더 감격적으로 예배드리는 예배자가 되도록 노력하십시오. 이전보다 더 많이 나라와 민족을 위해, 교회를 위해, 성도를 위해서 기도하는 또 무릎의 그런 종들이 되십시오. 섬김의 도를 다하시고 건강이 허락하는 안에서 또 섬김을 잘 감당하시고요. 계속 사랑을 베푸는 지체로 그렇게 사십시오. 변함없는 모습으로 그 신앙의 길을 잘 걸어가고 또 맡겨진 사명들, 또 보이지 않는 곳에서의 수고와 희생을 하게 될 때 닮고 싶은 사람이 될 수 있고 감사가 되는 사람이 될 수 있고 기도에 빠지지 않는 그런 아주 귀한 분들이 되어질 수 있게 될 것입니다. 현역에서도 열심히 시무기간 달려가셨고 은퇴 이후에도 그런 아름다운 모습을 잃어버리지 않으면 우리 후배들이 닮고 싶은 선배 되는 기억할 수 있고요. 또 감사가 되는 이렇게 좋은 교회의 전통을 만들어주고 토대를 만들어준 것에 대해서 감사가 되는 그런 또 선배님들이 될 수 있고, 또 기도할 때마다 빠지지 않고 주님 부르실 때까지 건강하시고 또 충성 잘하며 복을 누리며 살게 해달라는 그 기도를 계속해서 중보기도를 받을 수 있는 행복하고 귀한 인생들이 되어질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은퇴하시는 종들과 어성경 수료자들과 동인의 모든 가족들이 신앙의 정로를 잘 걸어가셔서 사람들에게 닮고 싶은 사람이다, 감사가 되는 사람이다, 기도해주고 싶은 사람이다, 이런 생각이 들고 실질로 그런 사람들로부터 많은 또 사랑을 받는 우리 귀한 사람들로 인생들 잘 달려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